칼라 기능입니다. 이 창입니다. 칼라 기능은 NX에서 컨트롤 J 눌렀을 때 그 solid나 sheet body나 커브나 색깔 바꿔주는 그 기능하고 똑같습니다. 다만 그거를 조금 간단하게 해보려고 만든 겁니다. 칼라를 클릭하면 object를 선택하라고 나오고, 선택하면 그 object 색깔을 아까 클릭했던 칼라로 바꿔줍니다. 투명도도 여기서 적용이 됩니다. 면 하나만 색깔을 바꾸고 싶으면 face를 먼저 클릭해주고 투명도 원하는 대로 지정해주고 그 색깔을 클릭해주면 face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Face 색깔만 바꿨고요. 예, 이게 사용법 끝인데, 처음에 그럼 요 칼라는 어떻게 집어넣느냐, 그거는 설정을 클릭하고 요 칸을 선택한 다음에 요 칸에 해당되는 칼라를 제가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. 요 번호는 무슨 번호냐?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. 여기서 칼라를 클릭하면 요 아이디가 나오거든요. 요 번호를 사용자가 처음에 얘를 설정할 때는 요 설정키를 클릭하고 난 다음에 칸을 선택하고 요 칼라 아이디에 그 번호, 찾은 번호를 입력해 줘야 합니다. 그 다음부터 그냥 사용하면 되는 거죠. 설정을 끄고 창은 크기 위치만 이동됩니다. 이상입니다.